이제 한다 곧 한다 어떻게나 너무 떨려 왜 내가 떨리지? 노래는 제가 하는데 왜 내가 떨리려고 누가 나어머 이니 백현이 혼자서? 독창하는 거야? 옛날에 축구할 때도 누가 재창을 했었거든 혼자서 몇년 만에 다시 응. <laughs> 문재인 대통령님 내외 또 IUC 위원장님 내외 그리고 IUC 위원님들. 와. 네 계속 서 애국가 지... 어? 진행하도록. 빨리 빨리 대장이 나와요. 한국 대주 음악을 대표하여 그룹 엑소의 백현 씨가. 백현, member of k o r e music group x 야 영광이다. 음 너무 영 앞에 대통령 내외랑 올림픽 위원회랑 막다 있는 거잖아. 막. 아 <laughs> 그러게 어머니 얼마나 하도 크니까 하도 하지. <laughs> 같이 불러 애기 돌돌돌 자기 노래도 아니고 음. 애국가를 그러니까. 부른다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도 다 부를 수 있는 노래인데도 잘을 선택했다라는 그러니까. 거 맞아. 나는 그걸 얘기하는 거지. 맞아. 진 노래 같으면은 진 어. 노래 잘하니까 어. 뽑았구나 하겠는데 애국가는 누구나 다 부를 수 있는 어. 건데 잘을 뽑았다라는 거는 왜 이렇게 말을 잘한다. 귀엽게 생겼지. 음. 잘하지. 잘했다. 너무 잘했다. 그룹 엑소의 백현 씨에게 다시 한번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금방 들어갈 때도 딱끝났다우리가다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몇살 보내 놓고 들어가잖아. 야 그것까지 할머니가 네, 자세히 봤어요. 할머니가 완전 딱 찍었어. <laughs> 이제 백현이도 외웠지. 까까머리 누구라고? 경수야 경수 이름 이 경수. 도경수. 이제 도경수는 기억 나겠니? 까까머리 하면 도경수. 가가 가냐? 아니야 다른 애. 까까머리 어떻게 그금 금방 잘아? 그러니까. 어. 도경수 오. <웃음> <웃음> 안나지고 말을 안 했는데 평소 종사하다보니까 또마하자기나 쟤는 백현이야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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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지 아까 백현이라고 래놓고깎끔 머리 하길래 음. <목소리> <목소리> 내가 라